안녕하십니까. 집합건물의 소유 관리에 관한 법률 시간입니다. 집합건물의 소유 관리에 관한 법률은 그냥 우리 십 년치 기출됐다는 거, 그 지문들 있잖아요. 그것만 확인하고 시험장 가세요. 따로 정리하지 마시고. 제가 몇 군데 있었죠. 뭐 점유권 같은 것들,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같은 것들은 기출되어 있는 지문들만 확인하고 시험장 가셔도 충분히 맞출 수 있게 출제가 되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 했어요. 특히 집합건물법은 더 그렇습니다. 자, 일 번. 법이, 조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래요. 판례도 굉장히 많고. 양이 많은데 한 문제 출제되니까 그걸 일일이 다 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출제된 것 위주로만 정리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출제된 건 정확하게 숙지를 하셔야 돼요. 일 번. 집합건축물 대장에 등록되지 않더라도 구분소유가 성립할 수 있는가. 자, 구분소유권이 성립하는 경우, 건물을 신축하는 경우나 증축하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요. 갑이라는 자가 오 층짜리 건물을 신축을 했는데 각 층이 구조상 이용상 독립성이 있어요. 자, 이럴 때 갑은요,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어요. 하나는 전체를 한동 건물로 소유할 수도 있고요. 각 층을 구분 소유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전체를 한동 건물로 소유하든 각 층을 구분 소유하든 등기 없이 소유권 취득하겠죠. 왜? 원시 취득이니까. 건물 신축에 의한 권리 취득은 원시 취득, 등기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전체를 한동 건물로 하여 소유권을 취득을 하든 각 층 구분 소유권을 취득하든 등기 없이 신축한 사람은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거예요. 자, 이때 이제 각 층에 대해서 구분 소유권이 성립을 하려면, 정확하게 말하면 신축한 갑이 각 층에 대해서 구분 소유권을 취득하려면 어떤 요건이 필요하냐? 두 가지. 그 각 층이 객관적 물리적 측면에서 구조상, 이용상 독립성을 갖추어야 되고요. 두 번째, 건물을 지은 갑이 각 층을 구분 소유하려는 의사를 표시해야 돼요. 그걸 구분행위라고 합니다. 이렇게 각 층이 구조상, 이용상 독립성을 갖추고 있고 그 각 층을 구분 소유하려는 의사를 표시, 이퀄 구분행위. 두 가지가 있으면 그때 구분 소유권이 성립한다는 거예요. 등기 없이. 그 다음에 이 구분 소유 의사는 뭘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가? 건축허가 신청이나 분양계약. 예를 들어서 건물을 지으면서 건물을 이렇게 프랑카드를 붙여놨어요. 각 층 분양 이렇게.
각층 분양 이렇게 써놨다면, 건물주 직접 분, 뭐 분양 이런 식으로 써놨다면, 요 각층 분양한다는 그 광고 속에는 각층 소유권을 팔겠다 하는 게 들어있죠. 이런 거 구분행위라고. 어쨌든 이렇게 구분 건물이 완공이 되기 전이라 하더라도 건축허가 신청이나 분양계약 등을 통해서 장차 신축되는 건물을 각층 구분 건물 하겠다는 구분 의사가 객관적으로 표시, 이게 뭐예요? 이게 구분행위죠. 그 구분행위가 인정이 되면 등기하기 전에도, 심지어 집합 건축물 대장에 등록되기 전에도, 등기부에 등기되기 전에도 그 시점에서 구분 소유권이 성립한다. 일 번 옳은 질문입니다. 판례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십니다. 이 번 공용부분 사용 및 비용부담이라고 했죠. 근데 비용부담은 당연히 지분 비율에 따라서 해야 되겠지만 사용은 지분 비율이 아니라 뭐예요? 용도에 따라. 사용만 용도에 따라. 공용부분 사용은 용도에 따라. 지분 비율이 아니라. 삼 번 집합건물 공용부분 복도 계단 말하죠. 시효취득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없다? 없지. 사 번 관리인 선임 여부와 관계없이 공유자는 단독으로 보존행위 할 수 있는가? 그렇죠. 우리 민법상 공유물 보존도 각자 단독으로 할 수 있잖아요. 공용부라고 하는 보존은 각자 단독으로 할 수 있어요. 오 번 구분 소유자는 규약 또는 공정증서로 달리 정하지 않는 한 전유 부분과 분리해서 대지사용권 처분할 수가 없죠. 전유 부분과 대지사용권은 일체성이 있단 말이에요. 따라 원칙이 분리 처분할 수가 없어요. 다만 규약이나 공정증서로 달리 정할 수는 있어요. 분리 처분을 정할 수는 있어요. 그 정하지 않는 한 분리 처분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 관리인의 대표권 제한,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라고 조문에 규정이 되어 있고, 대표권 제한 사실 모르는 제삼자에게 대항 못한다. 이 번 중요하죠. 공용부분에 관한 물권, 공유 지분권을 말하죠. 그 득실 변경, 등기를 요하지 않는다. 아주 중요해요. 공용부분에 관한 물권의 득실 변경은 등기를 요하지 않는다. 삼 번 관리인의 업무 중에 하나가 관리단 집회 소집이죠. 그 중에 정기관리단 집회 소집이 있고, 그 정기관리단 집회는 매년 회계연도 종료 후 삼 개월 이내에 소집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기관리단 집회입니다.
정기관리단 집회도 좀 암기를 해드리실 필요가 있습니다. 매년 회계연도 종료 삼 개월 내에 소집할 수 있다면 해야 한다. 어? 사 번 일, 어, 구분, 공용 부분은요. 공용 부분은 원칙적으로 구분 소유자 전원 공유예요. 구분 소유자 전원 공유. 다만 일부 구분 소유자의 공용에 제공되는 게 명백하다. 그럼 당연히 그 일부 구분 소유자 공용 이렇게 되겠죠. 원칙은 구분 소유자 전원 공유. 오 번 공유자가 공용 부분에 관하여 다른 공유자에 대해서 가지는 채권. 예컨대 공유자 중 일 인이 공용 부분 수선을 했어요. 그 수리비. 수리비에 대해서 다른 공유자에게 지분비로 청구할 수 있잖아요. 그 채권. 그 채권은 공유자의 특별승계인에게도 행사할 수 있다. 새로 이사 온 소유자에게도 그 이전의 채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 번이죠. 삼 번 규약 및 관리단 집회 결의는요. 그 규약이 만들어질 때, 결의가 있을 때의 구분 소유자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새로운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에게도 효력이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새로 이사 온 사람이 아 내가 이사 오기 전에 규약이고 내가 이사 오기 전에 결의니까 난, 난 이거 안 지켜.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새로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에게도 효력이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번 또 나왔죠? 공용부에 관한 물건의 득실 변경은 등기를 요하지 않는다. 집합건물법 십삼 조 삼 외우세요. 삼 번 관리단 집회의 대표기관을 관리인이라고 하고, 관리인은 관리단 집회를 소집하여 선임 또는 해임하는 게 원칙인데, 이때 관리인은요 구분 소유자가 아니어도 돼요. 법인도 되고요. 구분 소유자가 아니어도 됩니다. 임기는 이 년 범위에서 규약으로 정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기억해 두실 게, 구분 소유자가 십 인 이상일 때 선임해야 돼요. 구분 소유자가 십 인 미만이라면 선임 안 해도 되죠. 관리단 집회 결의로 선임 또는 해임이 되는 게 원칙이지만요. 예외가 특별한 게 하나 있죠. 관리인이 부정한 행위를 했어요. 또는 직무를 수행하기 적합하지 않은 경우를 발견했어요. 그 발견은 각 구분 소유자가 법원의 관리인 해임을 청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임은 특별하게 법원을 통해서 해임될 수도 있다. 사 번 재건축 결의 구분 소유자의 오분의 사 이상 및 의결권의 오분의 사. 그 다음 재건축 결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재건축에 반대한 자에게 다시 한번 재건축 참가 여부를 반드시 서면으로 촉구하도록 하고 있고요. 최고죠. 물어보는 거예요. 그 촉구받은 사람이 두 달 내에, 받은 날부터 두 달 내에 해답을 하지 않으면 재건축에 참가하지 않겠다. 참가하지 않겠다는 해답을 한 것으로 보게 됩니다. 몇 가지 기억하셔야 돼요. 재건축 결의가 있으면 집회 소집권자는 집회를 소집하는 사람은 지체 없이 반대한 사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참가 여부를 서면으로 촉구하도록 하고, 촉구받은 사람은 그 촉구받은 날부터 두 달 내에 회답을 해야 돼요. 해답이 없으면 참가하지 아니하겠다 는 뜻으로 해답한 걸로 봅니다. 기억해 주세요. 사 번 관리단의 관리위원회를 두어야 한다가 아니라 둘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아까 관리는 구분 소유자가 아니어도 된다고 했죠. 그런데 관리위원회 위원은 구분 소유자 중에서 선임합니다. 관리단에 두잖아요. 관리단은 구분 소유자로 구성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관리단에 두는 관리위원회 위원도 구분 소유자 중에서 선임해야 됩니다. 임기는 관리단하고 똑같아요. 이 년 범위에서 규약으로 정하도록 합니다. 어, 이번 또 나왔네요. 정기관리단 집회. 매년 회계연도 종료 삼 개월 이내에 정기관리단 집회 소집하여야 합니다. 어, 삼 번도 또 나왔네요. 구분 소유자일 필요가 없으며 임기는 이 년 범위에서 규약으로 정합니다. 어, 사 번. 관리인에게 부정한 행위가 있다. 그러면 각 구분 소유자는 관리인 해임을 어디에? 법원에 청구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선임, 해임 공통적으로 관리단 집회인데 다만 해임만 예외적으로 법원에 청구해서 해임시킬 수 있는 경우가 있다. 오 번 관리위원회 위원은 점유 부분을 점유한 자가 아니다. 구분 소유자 중에서라고 해야 돼요. 구분 소유자 중에서 선출합니다. 이건 틀렸죠? 오 번 임차인도 관리인 될 수 있지요. 이 번 관리단 집회를 소집하지 않고요. 서면으로 결의할 수도 있다. 구분 소유자가 너무 많으면 소집하는 것 자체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서면 결의로도 재건축 결의가 가능하다.
당연히 서면 결의는, 서면 결의는 최근에 법을 개정했어요. 서면 결의는 원래 오분의 사였었는데 사분의 삼으로 개정을 했죠. 다만 따로 특별 결, 의결 정족수가 있을 때는 그 정족수에 따르라고 돼요. 그러니까 원칙 서면 결의는 구분 소유자의 사분의 삼 이상 및 의결권의 사분의 삼 이상인데 재건축 결의는 따로 오분의 사 찬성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재건축 결의를 서면으로 결의할 때도 그 재건축 결의에 정해져 있는 특별 의결 정족수 오분의 사 이상 및 구분 소유자 오분의 사 이상 및 의결권의 오분의 사 이상의 찬성이 필요하게 됩니다. 사십일 조 일 항이 원래는, 원래는 그냥 오분의 사 찬성이었었는데 이걸 사분의 사 찬성으로 개정을 하고 다만 이 항에서 개별적으로 특별 의결 정족수가 있을 땐 그 의결 정족수에 따른다는 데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재건축 오분의 사 찬성이 필요합니다. 삼 번 백일 호 전유본에 설정된 저당권 효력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대지사용권의 미치죠. 사 번 관리단 집회의 소집 절차라고 되어 있는데 이 소집 절차가 뭐냐? 관리단 집회 소집일 일주일 전에 각 구분 소유자의 소집 일시 장소를 통지하는 게 소집 절차예요. 그런데 이 소집 절차를 거치지 않고 소집할 수 있는 경우가 딱 하나 있어요. 전원동의. 구분 소유자 전원동의가 있으면 소집 절차를 거치지 않고 소집할 수 있습니다. 오 번 갑이 관리비를 체납했고 아파트 소유권이 을에게 넘어갔어요. 그럼 이을 갑이 체납한 관리비 채무를 승계하느냐? 나눠야 됩니다. 공용 부분 체납관리비만, 공용 부분 체납관리비, 전유 부분 체납관리비 승계하지 않고요. 연체료도 승계되지 않습니다. 공용 부분 체납관리비만 승계합니다. 전유 부분 체납관리비 및 그 각 체납관리비 연체료 이런 건 승계되지 않습니다. 두 번도 중요합니다. 육 번 전유부는 구분소유권의 목적인 건물 부분을 말합니다. 대지사용권은 대지에 관한 권리를 말할 것이고, 삼 번 구분소유자 전원동의로 수립된 관리단 집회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소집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럼 소집 절차가 통지 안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통지하지 않은 상황도 결의할 수 있다. 그죠? 사 번 건물의 시공자 및 분양자. 건물의 시공자 및 분양자.
담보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 담보책임에 대해서 그 존속기간 언제부터 기산하느냐. 예를 들어서 건물의 주요 구조부 및 지방공사의 하자담보 책임은 십 년 내 행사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기산일이 전유 부분을 인도한 날, 최초 인도한 날. 전유 부분을 구분소유자에게 최초 인도한 날부터 십 년 내 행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용 승인일부터 기산하는 게 아니라 원칙적으로 전유 부분을 구분소유자에게 인도한 날부터. 오 번 집합건물의 대지 원칙적으로 분할 청구 못하지요. 다만 대지 전부가 아니고요. 그 집합건물 사용에 필요한 범위의 대지입니다. 대지 전부가 아니라 건물 사용에 필요한 범위 내의 대지 분할 청구하지 못합니다. 칠 번 어? 또 나왔지요. 공용부분 어떻게 사용해요? 용도에 따라. 담보책임 존속기간 또 나왔죠. 사용검사일이 아니라 전유부분 인도한 날부터. 지금 공용부분에 관한 특실 변경은 등기를 요하지 않는다. 리을 분양자는 원칙적으로 아파트 분양한 사람이 전유 부분을 양수한 구분소유자에게 담보책임을 지지 않는다. 지죠. 반대로 생각해. 담보책임을 추궁할 수 있는 사람은 최초 수분양자가 아니라 현재 구분소유자. 담보책임을 추궁할 수 있는 사람은 현재 구분소유자. 그러니까 당연히 전유부분을 양수한 현재 구분소유자에 대해서 담보책임을 져야 되겠죠. 팔 번, 어? 아까 봤던 거. 구분 건물이 완공되지 않더라도 또 집합건축물 대장에 등록되지 않더라도 건물 등기부에 등기되지 않더라도 구조상 이용상 독립성이 있으며 뭐가 있으면 구분 행위가 있으면 구분소유권의 객체가 될 수 있지요. 구분소유가 성립한다 그랬습니다. 어? 기억 틀렸죠? 니은 집합건물 구분소유권의 특별승계인이 그 구분소유권을 다시 제삼자에게 이전한 경우에 이렇게 된 거죠. 아파트가 갑에서 을로, 을에서 병으로 순차 넘어갔다 이런 뜻이에요. 구분소유권의 특별승계인이 을일 거 아니에요. 그걸 다시 넘긴 거예요. 근데 문제가 얘가 관리비를 체납한 거예요. 자, 갑이 체납한 관리비 중 공용 부분 체납 관리비가 이렇게 이렇게 승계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승계될 때 중첩적으로 승계.
을에게 승계, 병에게 승계됐다 해서 갑과 을이 그 공용부분 체납관리비 납부 의무를 소멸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특별승계인은 자신의 전구분 소유자의 공용부분 체납관리비를 중첩해서 승계하니까 지급할 책임이 있다. 예를 들어서 을은 현재 구분 소유자가 아니어도 그 전 구분 소유자의 공용부분 체납관리비를 지급할 책임이 있게 됩니다. 대법원에 의하면 이 각 승계인은 중첩적으로 인수한다고 판결한 것입니다. 결국 관리단은 누구에 대해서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이것 전유부는 구분소유권의 목적인 건물 부분을 말하죠. 구 번 공용부분 관리대표 결의나 다른 구분소유자의 동의 없이 구분소유자 일 인이 공용부분을 독점 사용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이거 공유물이잖아. 우리 민법에서 봤잖아요. 어떤 공유자도 독점 사용하면 안 되잖아요. 그럼 다른 구분 소유자는 뭐 할 수 있어요? 독점 사용 금지 청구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공유에서 봤죠? 자신에게 인도를 청구할 수는 없다고. 구분 소유자가 인도 청구해서 인도받으면 요놈이 또 독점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독점 사용 금지 청구는 할 수 있으나 인도를 자신에게 인도하라고 청구할 수는 있습니다. 니은 구분 소유자 중 일부가 정당한 권한 없이 공용 부분을 독점하고 있더라, 다른 구분 소유자가 사용하지 못하고 있더라, 당연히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어요. 네가 독점하니까 나 사용 못했잖냐. 자신의 지분 비용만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겠죠. 이것 관리단 규약에 관리단 규약에 관리비 징수에 관한 내용이 없어도 적어도 관리단은 구분 소유자에게 적어도 관리단은 공용부분 관리비를 징수할 수 있도록 적어도 집합건물법에 집합건물법에 지분 비율에 따라서 공용부분에 관한 비용 및 의무를 부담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법에서 설령 관리단 규약에 관리비 징수에 관한 내용이 없어도 조항이 없어도 이 집합건물법에 따라서 적어도 관리단은 공용부분 관리비를 청구할 수 있다라고 해석합니다. 집합건물법 십칠 조 때문에 십 번에 일 번 구분소유자 아닌 자도 관리인 될 수 있다고 했죠. 십 인 이상일 때 선임해야 된다.
관리위원회를 두었을 때 관리위원회는 관리인의 업무를, 업무를 감독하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관리위원회를 두었을 때 관리인이 보조행위 하는 경우 관리위원회 결의를 거쳐야 돼요. 그게 원칙이죠. 다만 이 삼 번은 자주 나오는 질문 아닙니다. 자, 관리위원회를 둔 이유는 관리인의 업무를 감독하기 위해서. 그래서 관리인의 업무가 이십오 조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 관리인이 이 업무를 할 때는 관리위원회 결의를 거치도록 합니다. 이게 삼 번 질문입니다. 사 번 규약에서 달리 정하지 않는 한 관리인은 관리위원회의 위원이 될 수 없다. 없다가 없죠. 왜 그럴까요? 관리인은 구분소유자가 아니어도 된다 그랬죠. 근데 관리위원회 위원은 구분 소유자 중에 선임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관리인은 관리위원회 위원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그죠? 얘가 만약에 구분 소유자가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관리위원회 위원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오 번 규약에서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관리위원회 위원은 부득이한 사유가 없더라도 서면이나 대리인을 통해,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부득이한 사유가 없는데 왜 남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참가해야죠. 그죠? 그래서 오 번도 틀린 질문이 되는데, 요, 요 오 번 같은 거, 이것들은 거의 출제가 잘 안 되는 그런 질문이니까. 그러니까 요 문제가 조금 이상했어요. 출제가 잘 안 되던 파트에서 지문이 쭉쭉 나왔어요. 특히 뭐 삼 번이나 오 번 같은 것들은 너무 스트레스 안 받, 안 받으셔도 됩니다. 뭐 심심할 때 읽어보시고요. 안 심심하다 이 자식아. 그래도 읽어보세요. 십일 번. 어, 오분의 사 찬성이 필요한 게 뭐가 있어요? 재건축. 그게 오분의 사죠. 공용부분 변경 삼분의 이고. 어, 집합 건물이 공동의 이익에 반하는 행위를 하는 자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구분소유권의 경매시를 법원에 청구해서 경매를 명할 것을 재판을 받아가지고 그 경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려면 오분의 사 찬, 사분의 삼 찬성이 필요합니다. 사분의 삼 찬성입니다. 규약의 설정 변경 폐지 사분의 삼 찬성입니다. 오 번은 이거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집합 건물 공동의 이익에 반하는 행위에 대해서 그런 하는 자에 대해서 제재수단 중에 하나가 경매, 어, 전유부 사용 금지 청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걸 하려면 사분의 삼 찬성이 필요하게 됩니다. 오 분의 사는 재건축 결의. 십이 번은 그냥 대놓고 물어봤죠. 재건축 결의하려면 몇 분의 몇? 구분소유자 오분의 사 이상 및 의결권의 오분의 사.
음, 이런 거 하시면 됐습니다. 집합건물법 문제 쭉 살펴봤어요. 십 년 동안 열두 문제 나왔지만 한 문제 정도 출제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출제된 것 중에서 체크한 것 중에 제가 어, 이거 잘 나옵니다. 한 거 있죠? 그 정도만 기억하고 시험 가시면 되겠습니다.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문제, 이것도 조금 까다로워 하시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기본적인 흐름과 거기서 나오는 것들이 뭐가 나오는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확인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